아, 나 진짜 부지런하다.
어?
부지런해. 지금 자면 안 돼. 아니, 아니, 상원아 일어나야 돼. 옆에서 누가 찹찹찹찹 소리가 들려가지고.
어디서? 진짜?
너 피부 두드리는 소리 말이야.
아, <laughs> 그래서 일어났다고?
응.
아, 미안해요.
뭘 미안해. 나도 지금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트레킹 말고 하이킹을 좀 할 겁니다. 너 마음의 준비됐어?
아, 아니요.
어제 좀 걱정했잖아.
<laughs> 너무 걱정가지고.
이게 뭐든 일단 부딪히고 봐야 돼.
음.
일단 부딪히고 나면 또 괜찮을 거야. 아이고 아이고. 산 타기 전 아침밥 급하게 좀. 그 적당히 주셔 <laughs> 그만 주셔도 돼요. 호랑이 둥지 같은 경우는 이 절벽에 사원이 있는 걸로 이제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뭐 사원이라고 하는데. 왜?
가방이
너 가방? 너 가방 내려놔.
아무도 없어. 근데 별로 안 무거워.
그럼 내려놔. 그건 뭐하러 챙겨 그러면?
핸드폰 챙겼잖아.
핸드폰?
난 없잖아, 주머니.
줘, 내가 챙겨줄게 너 핸드폰.
एक ही स्टिक ले ले, दो स्टिक ले ले, एक एक में एक में। 아니, 스틱 만약에 필요하면 까봐. 위에는 없으니까.
아니, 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빠?
Man is no need a stick. 느낌. 아, 갑자기 할머니가 됐네. 아, 근데 너 지팡이 필요할 거야. 너 갈 때 이거 필요하다고.
필요해?
아마 너 무릎 아플 거야. 완전 천연 지팡이인 것 같은데 이런 거 보면은. 이거 산 거야? 빌린 거야?
아니, 빌리는 거야.
렌트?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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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Come together. Come together. 여기 앞에 계시는 이제 가이드 형님만 가시는 걸로.
파이팅!
Yes, let's go. 너 힘들면 진짜 말해. 너 템포에 지금 맞출 거야. 와.
말 언제 가져가지?
너 말 타고 싶어? 지금 정할 수 있어. 지금 못 정하면은 끝나.
I can go by walk. What do you think? That one, right?
Actually, you're very young.
I think so.
I can do it.
지금 안 타면 기회 사라진다.
어, 알았어.
우리 말들 잘 지내고 있으렴. 지금부터 저기 위로 올라갈 겁니다. How many time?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Oh, many times. <laughs> Many, many times.
치마 괜찮아?
치마 아마 나중에 버릴 것 같아.
산을 올라갈 때 반바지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입어도 됩니다. 다만 그 사원에 갔을 때는 이제 긴 바지로 다시 갈아입던지 아니면 애초에 긴 바지를 입고 가던지, 또 올라가다가 칠칠 맞게 또 발목 꺾이고 막 이러지 말고 넘어지고 이러지 말고.
그래, 조심하게 가고 있어.
조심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도 이런 거에선 굉장히 칠칠이어가지고. 치마 벗어. 지금 벗어. 그러면 저거 자꾸 걸리면 치마.
현재 시각 8시 2분입니다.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일단은 어떻게든 함께 올라가는 것에 목적을 맞추면서 템포를 좀 맞춰가야 될 것 같아. 왜, 무슨 일이야? 아, 말 타겠다고? 못 타겠어?
반까지
지금 올라온 지 우리 한 15분도 안 되지 않았어?
This position, muscle.
Only half?
Only half.
아, to don't go. 아, 말이 못 간다고? 너 리듬이랑 템포 계속 맞춰줄 수 있는데.
걸어갈 수 있어. 기다려.
걸어갈 수 있다고?
Ina. Yeah, coming.
아니야, 니끼 내가 여기서 왜 기다려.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체력 빼지 말고 그냥 여기서 기다려. 어차피 니끼는 빨리 올라갈 거고 우리 그거 계속 기다리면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이럴 때는 과감히 빨리 선택을 해야 되지 않는가. I'm a little bit worried.
Why?
Clothes is traditional clothes, right? I respect traditional. Thin and the clothes. Not respect, right?
Do you don't have t-shirt?
Not t-shirt.
Oh.
이왕 이렇게 시작된 거 끝까지 한번 가보자.
무서워, 내리고 싶어.
너 내려오면은 산을 못 타. 얼른 가. 그 와중에 말을 안 듣나 보다. 이뻐라 이뻐라 해줘야 말 잘 듣지. 산 못 타도 괜찮아. 만약에 힘들면 그냥 내려가자.
아니, 내려가고 싶지 않은데?
아마 지금부턴 더 힘들 거야.
괜찮아.
너도 아까 괜찮다면서 안 괜찮아서 말 탄 거잖아. 이 체력적인 건 괜찮다고 해서 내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긴 해.
난 타고 싶어.
그러니까 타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따가 만약에 너무 무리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진짜 이도저도 못한단 말이야. 너를 누가 케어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내려가는 것조차 안 되면.
알아.
그니까 이따 올라갔다 느낌을 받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은 사이즈를 너가 판단을 해서 내려가면 같이 내려가자 그때는. 많이 힘들어?
허리 아파서.
허리 아프다고? 그거 아시죠? 이 산에서 먹는 사과는 또 그렇게 달콤할 수가 없습니다. I'm three apple, so only this one is for you. 머리 쫙 쫙 묶고 또 이따가 또 더울 건데 머리 한번 쫙 묶고 당 충전과 수분 충전 좀 다시 했겠다. 힘 좀 내서 파이팅 있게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으면은 여기서 쉬고 있어. 이따가 내려와서 만나. 여기서 여기 쉬고 있어. 니끼는 저기서 쉬는 걸로 하고 파이팅 파이팅.
니끼야! 니끼 잘 있니? 나 여기 거의 다 도착했다. <laughs> 여기 이제 깎아지를 듯한 절벽으로 잠깐 내려왔어요. 시원한 폭포 한번 쫙 기운 받아가면서 다시 한번 미칠 듯한 경사로를 이제 또 올라갈 겁니다. 아, 이제 출입명부 작성하고서 들어갈 겁니다. 네, 들어가는데 약간 문제가 좀 있어요. 어떤 가방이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절 안 돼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나눠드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건 뭐 법이 그러하니까. 아, 진짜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어?
나 왔지.
멋지다. 니끼 멋져. 천천히 갔다 와. Horse no, right? Horse no? Work, just working, right?
Walking.
어떻게 왔지 진짜로? 어떻게든 이제 올라온 거 보니까 본인 안에서의 또 어떤 싸움이 좀 있었겠지. 포기하고 싶진 않은데 체력, 몸은 따라가진 않고 기특하면서도 미안하면서도.
왜 다 쳐다보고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너가 어떻게 왔는지 의문이라.
Okay, I can undo it.
포기하지 말라고라고 생각해서 그냥 왔어.
이거 holy water? Holy water라고 하면 약간 좋은 의미의 water 아니야 이거?
Long life.
Long life. 예? 네. I want long life. Long life. 안녕. 근데 여기 부탄에 있는 개들은 개팔자가 상팔자다라고 하는 이 텐션을 모든 개들이 보여줍니다. 짖거나 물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어. 전부 다 그냥 아주 순딩순딩 해가지고 아주 예뻐요. 내가 너한테 이름을 지어주겠다. 빠꾸. 너의 이름이 지금부터 이제 빠꾸야. 빠꾸. Local market에서 우리 운전 가이드님이 사주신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직접 생산하고 만들어 놓은 제품들을 슈퍼마켓 같은 데서 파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잔 기교가 없어요. 딱 그 감자를 튀겨놓은 감자칩. 빠꾸. 빠꾸 가져먹고 싶어? 빠꾸 먹어봐.
먹을 것 같아.
Oh.
한번 먹으니까.
이야, 어이 착해요. 니끼야, 이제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해. 천천히 가자. 지금 니끼를 care하려면 이게 최상의 포지션이에요. 앞에 가이드님이 있어야 되고 제가 마지막에 있어야 서로 맞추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웃을 힘도 없고 말할 힘도 없는 느낌입니다 지금. You can do it! Do it!
예!
Go, go, go.
<laughs> 지금부터 이제 쭉 내려갈 거예요. 이 마지막까지 이 남자 대 남자로 야, 한번 다이다이 떴습니다. 와슈. 이제 진짜 last point였어. 쭉 내려갈 거야. 현재 시각 12시 17분, 4시간 반 정도 소요가 돼서 왕복으로 해서 산행을 마무리했어요. 어떤 생각이 들어?
인생에서 포기한 적 없어. 그래서 그 중간에서 지금 포기할까 말까 생각이 왔거든요. 근데 제 인생에서 이거 이제 포기할 날이 만들고 있어.
포기한 날로 만들고 싶지 않았다고? 나는 미안했어, 사실.
왜?
일단 미안해.
왜?
그런 산을 타고 내려오면서 나 혼자 그 생각을 좀 했거든? 만약에 우리가 처음 여기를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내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너의 뒤에 있었다라면 보다 더 너의 템포를 내가 더 맞추고 너의 상황들을 보면서 너도 힘을 내면서 올라갔을 것 같은데, 내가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내가 앞에 있다가 너 기다려주면 되지. 나의 어떤 그런 생각이 조금 짧았다. 이러쿵 저러쿵 어떻게든 해냈어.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지금은 이제 중식당에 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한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부탄에는 한식당이 없어요. 일식당을 한번 봤는데 일본 식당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됐든 산에서 고생했으니까 조금 더 친숙하다라고 할 수 있는 얘네들에다가 뭐 이렇게 뭐 찍어 먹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 이거. 저희 둘이 뭘 몰라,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걸 그냥 만들어주고 계셔요. 이게 어떤 맛일지 너무너무 궁금하긴 야, 게살 맛이겠지 뭐. 너 마라탕 먹어봤어?
응.
마라 좋아해?
그냥 먹어볼만.
한국은 마라탕 엄청 인기 많거든.
어.
거의 배달 음식 1위가 마라탕이래.
아, 진짜?
개인적으로 마라탕을 이제 선호하는 사람은 아니야. 맛있어?
그냥 소스랑 같이 먹는데 엄청 맛있어.
아, 저 소스가? 소스가 맛있다고?
하이킹 끝나고 왔으니까 <laughs> 너무 행복해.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면을 너무 좋아하니까 국수가 일단 one pick이고 넓적당면도 진짜 맛있습니다. 요 fish ball 이 안에 보면 여기는 fish ball fish. 부탄에도 한식당 많으면 좋을 텐데.
사람들이 한국 많이 좋아하는데?
한국인이 여행을 많이 안 와서 그런 거 아닐까? 근데 이 복장과 지금 이 공간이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 사극을 좀 찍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거든?
안 좋아?
그래서 가이드님들한테 일단 말하기 전에 너한테 좀 쉬어도 될까 하고 쉬고 싶어서.
쉬고 싶어? 응.
아무튼 진짜 미안해.
아, 왜 미안해? 미안할 필요 없는데. 약 있어?
약? 아까 대충 먹었어.
몸살.
대충 먹었어.
먹었어.
응.
복 쉬어. 음.
응, 미안, 진짜 미안해.
아, 아니야, 미안. 왜 자꾸 미안하라고?
응.
지금 몸이 안 좋지 않습니다. 팔팔해요. 팔팔해. 다름이 아니라 오늘이 이제 니끼의 27번째 생일날이에요. 여행했을 때 첫날에 니끼랑 이제 서로 이런 얘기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제가 기억해놓고 기록해놓았던 상황이거든요. 여기 안에서 어떤 대단히 특별한 생일 같은 거를 챙겨줄 순 없겠지만 저와 여행을 함께 하고 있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니끼의 생일 파티를 조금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여기 숙소에서 지금 main street 같은 곳을 가기에는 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이드님들한테 좀 부탁을 제가 해놨어요. 가이드님들 대기 중이신데 가이드님들과 함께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Nikki's party. I want a birthday party Bhutan style. What is food or what is present?
We don't celebrate the birthday.
All right.
In my lifetime, no birthday. <laughs> No birthday.
Younger generation, what culture birthday?
Cake, butter lamb.
Yeah.
That's it.
Good.
Yeah.
Yep. <laughs> 메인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요즘 세대에 맞게 이런 게 케이크 아닐까? Which one best? Cheesecake is best seller, right? Have a candle? Can like a birthday candle you have? No? 3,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당 3,000원 정도? Thank you very much. Yeah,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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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Very good. 자, 지금은 이제 candle 사러 왔습니다. 27, 27.
Okay, let's go to the other side. No birthday in Bhutan.
아, 이 형들이 생일 파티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거 <laughs>
Only young <laughs> people birthday. Big people no.
27 씨 형. 아, 여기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좀 큰 대형 문구점 같은 데 왔어요. <laughs> 여기 있구만. 조가 요놈이야, 요놈이야. 여기 있구만. 여기 있어요. 여기 찾았어요.
Balloon?
뭐야? <laughs> 오케이, one balloon까지. 좋아요.
That side, one next look that side.
형들 지금 신났어.
Rose, Rose.
<laughs> It's good, it's good.
Kneel down and give. <laughs>
니끼가 이 peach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거는 막걸리? 음료수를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요것도 같이. And then before she say collect magnetic.
Magnet?
Yeah.
Oh, oh.
So I want give for her.
Yeah, magnet.
Yeah, magnetic. 지금 부탄에서 저랑 계속 일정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시간이 있을 때 이쁜 magnetic 같은 거 하나 좀 선물해주면 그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today's visit, right?
Hi Ganesh.
오늘 방문했던 곳이에요. 생일날 이거를 방문했었던 것에 이제 의의를 둬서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뭐가 없을까? 여자인 친구들한테는 사실 뭘 선물해주면 좋을지 이런 거 매번 너무 어려운 것 같아.
Girls like this.
아, in Bhutan girl many like this, right? But this one is Buddhist, right? But she's a Hindi.
But Hindu and Buddhist same.
아, same.
Same.
저 형이 지금 제일 신났어. 요거? 맞아, 니끼가 이 연파랑을 좋아한다고 했었거든요. 그것까지 이렇게 같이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요 정도만 일단 하고서 본인이 어떤 원하는 것들을 조금은 충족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et's go! 이제 필요한 물품들은 싹 준비를 했고, 저는 원래 인도, 부탄, 네팔, 니끼 같은 경우는 인도와 부탄까지만 이제 여행을 할 계획이어서 사실 오늘이 이제 니끼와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 딱 이 니끼 생일까지 겹쳤어요. 그래가지고 네팔을 니끼랑 같이 여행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니끼가 소속되어 있는 이제 트립빌리지 대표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네팔 여행을 아니 될까 안 될까 사실 모르겠어요. 상원아, 상원아, 할까 말까 할 때는
네, sido님.
네, 대표님 통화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괜찮습니다. sido님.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이제 니끼랑 저랑 오늘로써 해가지고 이제 부탄 여행이 마지막이잖아요.
네.
그 트립빌리지 어떤 여행사의 한국어 가이드로서도 그렇고 여행 가이드로서도 그렇고 정말 너무너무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아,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아, 근데 이제 뭐 네팔을 또 한 번도 안 가봤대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네팔 여행을 혹시 같이 가볼 수 있을까? 이게 또.
네, 뭐, 그러면 그렇게 하시죠. 니끼 가이드로서 좀 오래 계셨으니까. 네네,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같이 가시죠.
아, 진짜요?
네. 네네.
내일 당장 제가 네팔 가는데 니끼도 지금 다른 쪽으로 비행기가 끊어져 있고.
네네. 아유, 우리 sido님이 원하시는데 뭐, 뭔들 못하겠어요. 저희가 뭐 못하는 거 없고요.
여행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거 봐, 상원아. 으이? 으이? 자, 그러면 이제 야무지게 싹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님들, 이 전통 옷의 장점이 또 하나 있어요. 바로 그 대왕 주머니. 짠! 음료수도 싹. 그래, 로컬 감성으로다가. 아, 이거 이러면 72인가 이러면? 살다 살다 정말 별짓거리를 다 하고.
왜 태어난.
<laughs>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기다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잔뜩 빌어. 손 잔뜩 빌어. 지금 한 방에 꺼야 돼. 한 방에 꺼, 한 방에. 오! 야해!
너 언제 갔다 왔지?
<laughs> 이거 더 써야 돼. 이렇게 보여야지. 이렇게 엘사가 보여야 된다고. 케이크 자르자 한번. 아, 칼이 없네. 칼이 없으면 이걸로 해. 케이크 한번 커팅해.
그거 말이야. 언제 갔다 왔죠? 갔다 왔어.
가자마자 바로 이제 기사님 사랑.
나 그럼 나한테 거짓말 한 거야, 오빠가? 어, 이거까지 왜 이렇게 가짜였네?
빨리 커팅해. 일단 케이크부터 커팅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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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안 돼. 먼저 먹어. 생일자 먼저 먹는 거야.
우리 인도에 그렇게 누구 먼저 주고.
아니, 빨리 생일자 먼저 먹는 거야. 생일자 먼저 먹는. 생일 진짜 축하해.
감사합니다.
선물 수여식.
이거 주었잖아, 선물.
아니, 아니야. 너 마그네틱 모은다고 오늘 갔었던 곳이야.
아, 너무 힘들게 갔지. 아, 네, 맞아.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어, 너무 고마워요. 또 계속 나와. 또 계속 나온대?
사랑. 요거는 이제 끼세요.
와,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 너무 고마워요.
예쁘지? 아, 잘 어울린다. 너 좋아한다고 하는 피치.
아, 아이스티?
목 맥힐 텐데 한잔해.
아, 이거 풀어도 돼, 지금?
안 돼, 안 돼. 생일자가 뭘 풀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때려! 자! 또 선물이 있어.
아니, 없어야 되는데. 아, 해야 되는 거야.
빨리 소원 빌어! 빨리 소원 빌어!
네, 빌었어요.
날아가기 전에 소원 빌어. 너무 덥다. 바람이나 좀 쐬자. 아이고야, 시원하다. 시원하다. 왜?
왜? 왜?
이번 인도랑 부탄 여행에서 이제 끝나고 내일 너는 너대로 가고 나는 또 나대로 가는데 네팔 같이 가기로 했어.
응? 왜? 무슨 말이야? 나는 지금 울고 있니? 웃고 있니?
너랑 나랑 부탄 여행 너무 재밌게 했고
너무 고마워요.
사실 둘이 있으면은 약간 투닥투닥 하기도 합니다. 너가 고생일 거야 이제.
아, 이렇게 얼굴 하지 말라고 좀.
엘사가 보여야 된다니까.
아이씨. 또.
아무튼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
나도 진심으로 너무 고마워요.
아침에 저기 일어나자마자 사실 이 생일 축하합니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그냥 모르고 있는 것처럼 계속 이러고 있고 싶었어. 까먹은 게 있었어.
뭘?
생일빵.
생일빵? 아, 진짜.
한국에도 이렇게 해? 인도에도 있어.
다 있어?
<laughs>
지금 사실 남자였잖아, 너가? 바로.
이렇게도 해? 어, 왜? 아픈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도? 이거 뭐라고 해, 한국에서?
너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뭔지 몰라.
선수나 이런 있으면 그분들이 이렇게 쉬었잖아. 만약에 마샬
해.
지금 안 하고 제가 오빠 기도할까 봐.
이따가 나 지금 하나도 샤워 안 했으니까 이따가 나 해줘.
샤워?
너 생일 모자 쓰고 해줘.
아 진짜. 아 진짜.
내일 검사하러 온다.
아니 아니, 오빠가 먹어야 된다라고 했잖아.
너만을 위한 케이크.
이거 다 싹 먹어요.
야, 맛은 있어.
맛있어요. <laughs>
나 간다.
네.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오빠가 말했어, 나 이거 입고 와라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제가 어떻게 있으면 될까요? 이렇게 있으면 될까요?
아니, 반대.
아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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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잘하는 거 맞아? 아야야야야, 동아리를 부셔라, 부셔.
괜찮아질 거야, 걱정 마.
너 느끼 진짜 고마워.
왜?
너도 피곤한데 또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너무 시원하다. 너 종아리 마사지보다 발 마사지를 훨씬 잘하는데? 아야야. 너도 많이 마사지 많이
뭘?
많이 받아봤어?
받아본 적 없어.
아, 마사지를 받아본 적 없어?
응.
아, 그래?
간지러워.
편하게 누워있어. 저기 이 베개 베고.
간지러워. 아, 오빠가 내 팔 만지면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오빠이니까 나이 있으니까 리스펙.
아, 그런 게 있어? 내가 나이가 더 많은데 어린 친구의 발을 만지는 게 너의 마음이 불편하다 이거야?
응. 음.
그럼 밟아줄게, 이 발을.
한국에도 있어 이런 거?
아, 그럼 똑바로 누워. 시원해?
어, 우리 인도에도 있는데 나 한국에 이런 거 하는지 몰랐어.
생빵이 남았어.
아, 아니야. 아, 씨, 진짜. 아, 그래도 해줄까?
어디? 등? 마구잡이로 두드려 패면 안 돼요.
아픈 거야? 아니면 뭐 때문에 소리 치는 거야? 너무 센가, 내가?
오우야. 그렇지. 왜?
<laughs> 웃겨서 오빠가.
내가 평상시에 편두통이 진짜 많거든.
응.
내 너 옆에 있을 때 머리 아프다고 자주 얘기하잖아.
오빠한테 말했잖아. 마사지 해줄까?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약 먹었어, 이미.
너도 힘들고 한데 어떻게 그러니?
아니요.
근데 신기하다.
뭐요?
막상 이렇게 지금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내가 언제 인도 사람을 마사지 해볼까? 그거 알지? 나 또 갑자기 나 갑자기 그런 거 이상해지는 거.
그거 어제 말했잖아.
시원하지?
어. 맥심 줄까? 안 주고.
너 도대체 맥심이 몇 개가 <laughs> 있는 거야? 일단 가지고 있어. 우리 네팔 가가지고 또 맥심 먹으면 되지. 생일 진짜 축하해.
감사합니다. Good night.
요놈 자식이 요거를 놓고 갔네. 부탄에서의 여행에 대해서 돌이켜보면은 이상하리만치 보수적이면서 개방적이면서 복잡미묘하면서 오묘하면서 역대급으로 요런 어떤 정체불명의 미스테리한 나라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여기 현지에 있던 사람들, 분위기가 큰 인상을 좌지우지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세상의 모든 사람이 순수하다라고 말할 순 없지만 상대적인 것 같아. 상대적으로 순박하면서 순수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끼와 같은 경우는 사실 거절하려고 하면 거절할 수 있는 지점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진짜 감사하고, 새벽 3시부터 이제 일어나가지고 준비를 해서 네팔로 넘어가다 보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얼!